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크렘브륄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번에 만든 그 크렘브륄레 도넛처럼 이 크렘브륄레도 뭔가 익힌 반죽 위에 설탕을 뿌려서 토치로 caramelizing해서 먹는 건데요. 이 작은 도자기 그릇만 있으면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어요. 이 재료가 우유, 생크림, 설탕, 노른자, 바닐라빈 딱 5가지가 들어가서 아마 집에서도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레시피를 보시면요, 우선 액체 재료가 있을 거예요. 우유, 생크림, 그리고 바닐라빈을 함께 냄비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한번 부글부글 끓여서 이 바닐라빈의 향을 한번 우려낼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들 아시겠지만 칼로 바닐라빈 씨를 긁어내서 우선은 얘를 향을 우려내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긁어서 씨를 넣어주고 요 껍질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부글부글 끓여보도록 할게요. 네, 크렘브륄레가 이 후식으로 만들어 먹기에는 진짜 좋아요. 정말 맛있고 약간 푸딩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때는 제가 다른 크림 같은 거를 만들 때는 약간 바닐라빈 페이스트 이런 걸 좀 같이 넣긴 하는데, 얘는 바닐라빈의 향이 되게 좋기 때문에 품질 좋은 바닐라빈을 넣어서 만들어주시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생크림이 조금 끓어오르는 시점 한 80도, 85도 정도까지만 끓여주시면 돼요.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약간 온도계 같은 걸로 체크하시면서 끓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생크림을 어떤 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어떤 생크림은 끓일 때 가만히 놓고 끓여도 밑에가 잘 타지 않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좀 단백질 성분이 많은 애들 같은 경우는 밑에가 좀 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생크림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밑에를 좀 저어가시면서 끓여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 보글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시점에 불을 꺼주시면 돼요. 자, 얘를 갖다가 얘 온도가 한 50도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는 실온에 잠깐 옆에서 보관을 할 거고요. 그동안 볼에서 노른자랑 설탕을 좀 섞어볼게요. 자, 볼에다가 설탕 그리고 노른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노른자 역시 신선한 노른자 사용해주시면 좋고요. 가볍게 휘퍼로 섞어주시면 돼요. 저희가 커스터드를 오늘 끓이는 건 아니지만 약간 커스터드 끓일 때 항상 뭔가 계란이랑 설탕이랑 섞잖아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요게 물론 뭐 뜨거운 뭔가가 이제 들어가면 설탕이 다 녹긴 하지만 첫 번째로 섞는 이유가 설탕을 좀 녹이기 위해서 섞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약간 따뜻한 뭔가 액체 재료가 들어갔을 때 계란이 익지 않게 막아주는 게 설탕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계란이랑, 그러니까 뭐 노른자든 계란이든 이 계란이랑 설탕이랑 섞어서 약간의 기포 포집을 해주면 이 뜨거운 게 들어갔을 때 계란이 잘 익질 않아요. 그래서 얘 굉장히 중요한 공정이니까 꼭 지켜서 해주세요. 그렇다고 뭐 기계로 막 해주실 필요는 없고요. 가볍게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섞다 보면 살짝 뽀얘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100% 설탕을 녹일 수는 없고요. 이 정도 색깔 날 때까지 가볍게 섞어주시면 돼요. 지금 우유랑 생크림을 따뜻하게 데운 게 한 50도 아래로 떨어졌고요. 이 상태에서 체에 한번 거르면서 볼 쪽으로 넘겨줄게요. 네, 바닐라빈 아깝잖아요. 좀 싹싹싹 긁어가지고 넣어주세요. 냄비에 바닥에도 바닐라빈 엄청 많이 묻어있거든요. 비싼 바닐라빈 남기면 아깝잖아요. 많이 넣어서 맛있고, 싹싹싹싹 긁어서 채 아래도 한번 긁어주시고요. 휘퍼로 잘 섞어볼게요. 이렇게 완성된 반죽을 반죽 디스펜서에 담아서요. 준비된 도자기 접시에다가 한번 부어볼게요.
아주 간단하죠? 이거를 이제 100도의 오븐에 1시간을 구워낼 거고요. 약간 100도 정도에 1시간 정도 구워도 꺼냈을 때 이렇게 흔들어 보면 말캉말캉한 약간 푸딩 정도의 그런 농도가 돼요. 그 상태에서 식힌 다음에 설탕을 뿌려서 토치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1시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1시간 구워도 살짝 말캉말캉거려요. 이 정도에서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100도에 1시간 정도 제가 이제 구웠잖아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위에 갈색 설탕을 뿌리고 토치로 한번 이렇게 caramelizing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흰 설탕을 쓰는 것보다 갈색 설탕을 녹여서 했을 때 진짜 훨씬 더 카라멜 향이 좀 강하거든요. 한 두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좀 예뻐요. 색깔이 더 진하게 나고 한 번으로 하기에는 조금 약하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렘브륄레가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냉장고에서 충분히 식히고 나서 토치를 하고 먹어야 되는데 약간 조금 따뜻한 상태에서 마무리를 해서 먹으니까 살짝 안에가 아직 좀 물 같거든요. 얘를 토치를 하기 전에 반드시 냉장고에서 완전히 식혀주시고 토치를 해주세요. 그럼 훨씬 더 푸딩 같은 느낌의 크렘 브륄레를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